안녕하세요. 재무제표 파헤치기의 잔돈사냥꾼입니다. 우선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는 한 기업, 즉 개별 기업들을 재무제표 측면에서 분석해서 가치 투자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자 하는 건데요. 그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는 재무제표 분석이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다 재무제표를 분석을 하기 때문에 재무제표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이 없으신 분들은 이해를 하기 힘든 영상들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번 영상은 재무제표 기초를 다지고 싶은데 아직까지 많이 부족하신 분이거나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시는 분, 또는 복식부기를 왜 하는지도 모르시는 분, 마지막으로 저의 재무제표 분석 영상을 보면서 이해하기 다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재무제표를 분석할 때 필요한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간략간략하게 짧은 영상으로 하나씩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재무제표에 대한 간단한 정의와 그 한 꼭지인 재무상태표에 대해서 실예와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무제표란 회계상 현황을 기록하여 보고하기 위한 문서인데요. 크게 5가지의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재무상태표, 그리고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무제표의 주석이 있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재무상태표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루고, 다음 시간에는 손익계산서, 그 다음 시간에는 현금흐름표, 이렇게 하나씩 다뤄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재무제표를 꼭 봐야 하냐, 재무제표가 좋다고 해서 꼭 주식이 오르는 게 아니지 않냐라고 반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거는 재무제표를 굉장히 겉핥기식으로 봐서 그렇다고 생각이 들고요. 재무제표를 잘 보게 되면은 마치 저희가 부동산, 아파트를 살 때 그 임장을 하고 그 주변의 상권이 어떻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 집값이 향후에는 더 오를 것이라고 판단하는 것과 같이 기업을 볼 수 있는 하나의 큰 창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직장인, 일반적인 직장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가계부를 쓰는 것과 같은데요.
하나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중소기업 과장이 있고 30대 후반이라고 합시다. 재무상태표를 작성을 하려고 하면은 그 사람의 돈이 얼마만큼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되는데요. 은행 빚이 3억이 있고 30대 후반이니까 10년가량 일을 해서 모아둔 돈이 3억이 있다고 하면요. 이 사람의 부채가 3억이 되고 그 사람의 자본이 3억이 돼서 부채 플러스 자본이 총 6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채와 자본은 돈을 어떻게 구해왔는지를 나타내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돈을 어떻게 구해왔는지에 따라서 실제 이 사람이 그 돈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바로 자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6억의 돈으로 경기도의 20평짜리 5억짜리 집을 한 채 가지고 있고, 소나타 08년식 2천만원짜리 차를 가지고 있으며 예적금 5천만원, 펀드에 2천만원, 각종 집기류에 1천만원을 갖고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재무상태표라는 것은 그 사람이 실제 모아둔, 가지고 온 돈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의 재무제표는 어떻게 생겼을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우선 복식부기로 대변, 즉 대변은 좌측을 얘기하고 차변은 우측을 얘기하는데, 이 대변과 차변으로 구분하여 이중 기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이 되도록 하는 부기 형식인데, 이 복식부기를 왜 쓰는 걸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채와 자본은 이 돈을 어떻게 조달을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고, 이 조달된 돈으로 실제 돈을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나타나는 게 자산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복식부기로 작성을 해야지 실제 원천과 운용을 동시에 표기할 수 있고, 그 회사가 실제 돈으로 어떻게 운용을 하고 있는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복식부기를 채택을 했는데요. 조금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부채와 자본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제 여기까지 이해가 가시겠죠? 그러면은 자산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유동자산은 있을 유, 움직일 동이라고 해서 1년 이내에 자산화 시킬 수 있는 돈들을 얘기해요. 자산들을 얘기하고, 비유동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1년 이상이 지나야지 현금화 시킬 수 있는, 즉 현금화 시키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성질들의 자산을 모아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유동자산에는 뭐가 있는지를 보면은 당좌자산과 재고자산 등이 있는데, 당좌자산은 현금과 매출 채권 등이 있습니다. 현금은 아시다시피 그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인데요. 이것은 당연히 유동자산이겠죠. 바로바로 현금화 시킬 필요도 없이 이미 현금이기 때문이죠. 매출 채권은 그 회사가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 다음에 다음에 돈 받을게, 지금은 돈을 못 받지만 다음에 받을 권리를 받은 증서를 매출 채권이라고 해요. 그래서 몇 개월 뒤에 이 서비스를 제공받은 업체에서 이 매출 채권에 해당되는 돈을 이 우리 회사에게 주겠죠. 그것을 매출 채권이라고 합니다. 이 현금과 매출 채권은 1년 이내에 현금화시키기 쉬워서 당좌자산에 포함이 되고, 재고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상품을 팔기 위해서 창고에 쌓아두는 제품들을 말해요. 상품일 수도 있고 제품일 수도 있고 원재료일 수도 있다는 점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그에 반해 1년 이상의 평균 현금화를 시키는데 시간이 드는 자산들을 비유동 자산이라고 하고, 그 안에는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이 있어요. 투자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가 돈을 벌면은 그 돈을 다 영업을 하는데 쓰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갖고 있는 현금을 현금으로만 갖고 있기에는 조금 가치가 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회사의 증권, 즉 주식을 갖고 있거나 또는 펀드를 갖고 있거나 다른 금을 투자하거나 이런 것들을 투자 자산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비유동 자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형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 회사가 이 상품, 제품, 원재료와 같은 이 재고 자산을 생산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자산인데요. 토지가 있고 건물 등이 있고 그 건물 안에 기계 장치들을 둬서 제품을 생산해서 그 제품을 파는 것이 기업의 영위 활동의 하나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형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형태가 없는 자산인데 영업권, 특허를 가지고 있는 특허권, 산업재산권 등이 여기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금 운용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나타나는 게 자산 측면이고, 우리가 이렇게 운용하는 돈들이 실제 어디서 왔는지를 나타내는 게 부채 플러스 자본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조달의 원천이 어떻게 되는지 보면은 우선 부채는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가 있는데, 이 자산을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나눴듯이 부채도 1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부채, 빚은 유동부채라고 하고, 1년 이상, 1년 지난 뒤에 상환해도 되는 것은 비유동부채로 나뉜다는 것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이 회사가 실제 본인이 회사를 설립했을 때 가지고 있는 투자한 금액을 자본금이라고 하고요. 이 자본금이 실제 우리가 주식을 사고 팔다 보면은 삼성전자도 실제 액면가액이 500원이지만 그 주식이 사고 팔 때 요즘에 6만원에서 8만원 정도 왔다 갔다 하죠. 그러면은 그 500원을 뺀 그 초과 발행금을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자본잉여금 계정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우리가 이렇게 자본과 부채를 통해서 이 자금을 운용하게 되는데요. 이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생산활동을 해서 돈을 벌게 되면은 이익잉여금이 생기게 되는데, 그 이익잉여금은 자본 계정으로 들어간다는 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실제 연결 재무상태표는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것도 크게 큰 덩어리로 보면은 이해하기 훨씬 더 쉬우실 것 같아요. 우선 자산은 부채와 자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자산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 유동자산은 1년 기준으로 1년 이내에 현금화가 가능한 자산, 비유동자산은 1년 이후, 1년이 초과되는 이후에 현금화 될 수 있는 자산을 얘기합니다. 부채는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나뉘는데, 이 유동부채도 1년 이내에 갚아야 되는 부채, 비유동부채는 그보다 좀 더 긴 1년 이상, 1년이 초과되는 이후에 갚아도 되는 부채를 얘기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본은 우선 자본금이라는 거, 이 회사를 설립했을 때 처음에 들어간 자본금이 자본금이고, 주식 발행 초과금, 실제 우리가 IPO를 해서 이 회사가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됐을 때 자본금이 500원짜리 주식인데 실제 거래되는 금액은 6만원이라고 하면은 59,500원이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회사가 영업활동을 통해서 발생하는 잉여금이나 결손금을 이 잉여금 또는 결손금 계정에 넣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산 총계와 이 부채와 자본 총계의 합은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일치할 수밖에 없는지 이제 이해할 수 있으시겠죠? 왜냐하면 자산은 이 실제 부채와 자본에서 원천이 된 돈들을 운영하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 좌측 왼쪽의 총합, 이 자산 총계와 부채와 자본 총계는 항상 일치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